에너지 대사와 운동 기출문제 이 다시 십팔 번 교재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임용고시에 출제됐던 문제고 에너지원의 효율을 비교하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효과까지 같이 공부하는 이유는 기출문제 이 다시 십칠 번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 뭐냐면 지방은요, 예, 백삼십 개의 ATP 추출할 수 있고요. 지방으로부터. 그 다음에 일 그램의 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저장 장소도 전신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반면에 이 포도당이라는 놈은 고작 서른여덟 개의 ATP 추출할 수 있고 고작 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고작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하는 거죠. 그쵸? 저장 장소가 전신에 비해서 제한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방이라는 에너지원이 포도당이라는 에너지원보다 효과적이라고 표현하실 거예요? 아니면 효율적이다라고 표현하실 거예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관계가 없겠지만 여기서 좀 혼돈스럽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예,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돼요. 예. 일단 여러분 보세요. 지방이라는 사람이 있고, 까만색 안 나와요. <laughs> 지방이라는 사람이 있고 여기 포도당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지방이라는 사람과 포도당이라는 사람이 노력을 소비하죠. 노력을 소비해서 월급을 받잖아요. 한 달 일해서, 즉 지방이 한 달 노력을 소비해서 벌은 돈이, 벌어온 돈이 백오십만 원. 네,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포도당이 한 달에 노력을 소비해서, 한 달 동안 노력을 소비해서 번 돈이 백만 원. 이렇게 하면 지방이 더 많은 돈을 벌었네. 그쵸? 그러면 지방이 더 효과적으로 일을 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과정은 필요 없어요. 노력을 누가 더 많이 했냐는 이 효과를 따질 때는 필요 없어요. 그냥 결론을 따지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지방이 더 많은 돈을 벌었잖아요. 그러므로 지방이 더 효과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를 일당으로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한 노력 대비 누가 더 돈을 많이 벌었을까를 한번 따져본 거죠. 그랬더니 지방은 놀랍게도 삼십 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았어요. 그러면 일당이 오만 원 정도예요. 그쵸? 근데 이 포도당이라는 놈은 일주일에 한 번 출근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한 달에 한 네 번 정도 이렇게 출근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일당이 얼마냐면 이십오만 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소비한 노력 대비 더 많은 돈을 번 사람은 포도당이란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걸 효율적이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운동을 시작했더니 산소 소비량이 많아졌다, 즉 요구량이 많아졌다, 소비량이 많아졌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즉 노력이라는 게 여기서 한 달 동안 일한 노력을 소비했다라는 얘기가 운동을 할 때는 산소를 소비하는 거예요. 산소를.
같은 소비니까. 예. 자, 그럼 포도당 같은 경우에 완전히 산화시키려면 이게 씨 여섯 에이치 열둘 오 여섯이죠. 그쵸? 그 다음에 지방 같은 경우에는 씨 열여섯 에이치 서른둘 오 둘이에요. 이거 완전히 산화시키는 거죠. 한 달 동안 일을 해서 이거 서른여덟 개의 ATP, 즉 서른여덟 개의 월급을 받겠다는 얘기고, 지방 같은 경우에 한 달 동안 일해서 백삼십 개의 ATP 벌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 월급을 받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방이 더 효과적이다라고 표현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효율을 따져보니까 노력 대비를 따져야죠. 소비한 노력 대비. 산화될 때는 소비한 노력이 소비한 산소입니다. 자, 그걸 따지고 보니까 얘는 여섯 개의 산소를 소비해요. 그래서 여섯 개의 이산화탄소, 여섯 개의 물분자, 그 다음에 서른여덟 개의 월급, 이렇게 되는 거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개의 산소를 소비하잖아요. 그래서 열여섯 개의 이산화탄소, 열여섯 개의 물, 그 다음에 백삼십 개의 월급 ATP. 이렇게 따지고 보면 내가 소비한 노력 대비 월급이니까 소비한 산소 대비 월급이죠. 그러니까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육분의 삼십팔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분의 백삼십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요거 하면 육십육에 삼십육 해갖고 육 점 얼마 얼마 나올 거고, 이십삼분의 백삼십이면 이거 오 점 얼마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 뒤는 제가 모르겠어요. 예, 왜냐하면 산수를 못하니까. 얼핏 봐도 포도당이 효율이 더 높은 거죠. 노력 대비 더 많은 월급을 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 일당이 더 높잖아요, 지금 포도당이. 그래서 포도당의 에너지 효율이 더 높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예. 자, 요 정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요 문제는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